할렐루야. 이 귀한 새벽 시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 모두 주님이 만나주시고 성령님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41장입니다.
41장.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오라. 그리고 말하라. 우리가 서로 재판자리에 가까이 나아가자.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공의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열국을 그의 앞에 넘겨주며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되 그들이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초개 같게 하매 그가 그들을 쫓아가서 그의 발로 가보지 못한 길을 안전히 지났나니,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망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섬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땅끝이 무서워 떨며 함께 모여와서 각기 이웃을 도우며 그 형제에게 이르기를 너는 힘을 내라 하고, 목공은 금장색을 격려하며 망치로 고르게 하는 자는 매질꾼을 격려하며 이르되 땜질이 잘 된다 하니, 그가 못을 단단히 박아 우상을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는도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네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내가 그들을 까부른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로되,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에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골짜기 가운데에 샘이 나게 하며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며 내가 광야에는 백향목과 싯딤나무와 화석류와 들감람나무를 심고 사막에는 잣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을 함께 두리니 무리가 보고 여호와의 손이 지으신 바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가 이것을 창조하신 바인 줄 알며 함께 헤아리며 깨달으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 우상들은 소송하라. 야곱의 왕이 말하노니 너희는 확실한 증거를 보이라. 장차 당할 일을 우리에게 진술하라. 또 이전 일이 어떠한 것도 알게 하라. 우리가 마음에 두고 그 결말을 알아보리라. 혹 앞으로 올 일을 듣게 하며 뒤에 올 일을 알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신들인 줄 우리가 알리라. 또 복을 내리든지 재난을 내리든지 하라. 우리가 함께 보고 놀라리라. 보라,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며 너희 일은 허망하며 너희를 택한 자는 가증하니라. 내가 한 사람을 일으켜 북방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을 부르는 자를 해돋는 곳에서 오게 하였나니 그가 이르러 고관들을 석회같이 토기장이가 진흙을 밟음같이 하리니 누가 처음부터 이 일을 알게 하여 우리가 알았느냐? 누가 이전부터 알게 하여 우리가 옳다고 말하게 하였느냐? 알게 하는 자도 없고 들려주는 자도 없고 너희 말을 듣는 자도 없도다. 내가 비로소 시온에게 너희는 이제 그들을 보라 하였노라. 내가 기쁜 소식을 전할 자를 예루살렘에 주리라. 내가 본즉 한 사람도 없으며 내가 물어도 그들 가운데에 한 말도 대답할 조언자가 없도다. 보라, 그들은 다 헛되며 그들의 행사는 허무하며 그들이 부어 만든 우상들은 바람이요 공허한 것뿐이니라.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직접 선포하는 내용으로 먼저는 이방 나라들에게 유다의 구원 약속을 다시 알리면서 고레스왕의 등장을 알리고, 두 번째로 유다인의 안정과 승리를 다시 보장하시며 위로를 전하고, 세 번째 우상도 당신의 주권하에 있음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유다를 향하여 지금까지 너희가 경험했듯이 이방 강대국들은 너희의 구원자가 아니며 오직 하나님만이 구원자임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본문 1절 2절입니다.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아오라. 그리고 말하라. 우리가 서로 재판자리에 가까이 나아가자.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공의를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열국을 그의 앞에 넘겨주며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되 그들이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초개 같게 하매. 아멘. 2절 말씀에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이 말이 우리가 아는 바사왕 고레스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세워 당신의 구원 계획을 이루어가는 분이심을 알려줍니다. 4절에 처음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그리니라 함은 하나님은 창조자로서 역사의 예정자요 주권자이심을 강력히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 또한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그분의 주권에 복종해야 할 줄 믿습니다. 5절 이하에서는 우상숭배를 책망하는 내용으로 하나님의 선포로 공포에 떨고 있던 주변 국가들이 이 어려움에 대처하려고 동맹하거나 우상을 열심히 만드는 걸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이 모습을 지적하며 유다 백성들이 이들을 본받지 않도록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말씀을 잘 기억하며 눈에 보이는 우상에 빠져서 하나님을 시험케 하는 자가 되지 말아야겠습니다. 8절 이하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명 받은 이를 부르시고 택하여 주시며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말라 하시며 너를 굳세게 하고 도와주며 붙들어 주겠다 말씀합니다. 8절에서 10절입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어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말씀대로 힘이 되시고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시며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11절 이하에서는 유다에 의해 주변 국가들이 정복당할 것을 예언한 말씀으로 영적으로는 메시아의 종말론적 승리를 예언하는 내용입니다. 14절을 보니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하며 보잘것없는 너를 내가 택하였음을 기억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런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아 원수들을 멸망시키는 도구로 사용함을 비유하면서 그 후에 유다가 하나님으로 인해 즐거워하며 자랑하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17절 이하에서 계속 위로와 보호를 선포하다가 포로 생활로 이방 땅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는 때 영적 침체를 염려해 주시는 말씀임과 동시에 귀환길에 닥칠 여러 어려움 때문에 두려워하는 이들에게 격려하는 내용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17절에서 20절입니다. 가련하고 가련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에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골짜기 가운데에 샘이 나게 하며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며 내가 광야에는 백향목과 싯딤나무와 화석류와 들감람나무를 심고 사막에는 잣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을 함께 두리니 무리가 보고 여호와의 손이 지으신 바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가 이것을 창조하신 바인 줄 알며 함께 헤아리며 깨달으리라. 아멘. 이 말씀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비유로 하면서 포로에서의 귀환을 알리며 오늘날 죄악 세상에 빠진 메마른 영혼들에게도 빛을 공급하시며 회개하고 새 생활로 돌아오기를 두려워하는 이들에게도 과감히 돌아오라고 격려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고난 중에도 말씀을 통해 힘을 얻게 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21절부터는 거짓 선지자들에게 하신 말씀으로 하나님은 우상들에게 소송하라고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변호의 기회를 받은 우상들, 당연히 아무 대답도 못했고 침묵만 흐르자 하나님께서 결론을 내립니다. 우상은 허무한 것이며 가증한 것이라며 우상의 무능함을 세상에 알립니다. 이런 무능한 우상을 쫓지 말라는 경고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25절 이하에서는 유다인들에게 가장 극적인 소망, 포로로부터 해방 예언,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하에 이루어짐을 강조합니다. 우리 또한 참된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만 이루어짐을 알아야 합니다. 25절에 한 사람을 일으켜 북방에서 오게 한다는 것도 또 2절에서와 같이 고레스 왕을 가리키며 고레스 왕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로 말한 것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실천하시는 도구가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말씀의 고레스 왕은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사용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참으로 쓰임받는 선한 도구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합심기도 제목을 읽어드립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이루어짐을 믿고 하나님께 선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눈을 떠서 예수님을 전부로 알게 하시며 믿고 따라가게 하옵소서. 코로나와 병들이 떠나가고 안전하고 건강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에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사야의 귀한 말씀을 함께 나누게 하시니 먼저 감사드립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우리 또한 각각 하나님께 선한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성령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영적인 눈을 떠서 예수님을 전부로 알게 하시며 오직 주님만 믿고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와 병들이 떠나가고 안전하고 건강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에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지금까지 인도하셨습니다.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오늘의 삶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있는 그곳에서 성령님의 역사하심과 함께하심으로 아멘. 하나님이 지금도 일하셨고 역사하셨음을 고백하며 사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시고 감사가 넘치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안전하고 평안한 하루가 되도록 우리 온 교우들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